말씀 묵상의 시간 함께 하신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저희가 성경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어떻게 묘사되고 있고 하나님의 나라가 어떤 곳인지 우리 함께 묵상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묵상하면서 몇 가지 염두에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째는 하나님의 그 말씀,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뜻을 저희에게 알려주고 있는데 하나님의 뜻은 사실 우리가 다 이해할 수 없는 부분, 그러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보다 너무나도 크시고 너무나도 놀라우신 분이시기 때문에, 무한이신 분이시기 때문에 제한적인 곳에서 살아가고 있는 우리가 하나님을 다 이해할 수 없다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렇게 번역이 돼서 우리가 이렇게 읽을 때에 거기서 표현하는 것이 그냥 우리가 생각하는 단순한 그 표현보다 더 포괄적이고 더 큰 의미를 담고 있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영어를 한국어로 번역을 하거나 반대로 한국어를 영어로 번역을 한다 하더라도 뜻을 어느 정도 전달할 수는 있지만 그 단어 하나가 가지고 있는 모든 의미를 번역하기란 매우 쉽지 않다라는 것을 다 잘 알고 계시죠. 하나님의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우리에게 알려주기는 하지만 우리가 그냥 내가 받아들이는, 내가 이해하는 정도보다 그 뜻이 훨씬 더 크고 훨씬 더 오묘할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에서 여러 가지 그런 주제들이 있는데 그 중에 어떻게 보면 가장 큰 주제가 이 하나님 나라에 대한 주제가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세례 요한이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라 하셨고 예수님께서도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많이 말씀하셨습니다. 천국은 이와 같다. 하나님의 나라는 이와 같다. 여러 가지 비유뿐만이 아니라 말씀을 가르치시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에게 설명을 해주셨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성경에 나오는 이 하나님의 나라의 모습을 계속해서 살펴보고 묵상하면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그 나라의 시민답게 이 세상에 살아갈 수 있는지를 함께 나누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난주 저희가 함께 봤죠. 천지창조를 통해서 보여주는 그 하나님 나라의 모습. 자, 하나님의 나라는 혼돈된 것이 정리가 되고 공허하던 곳이 채워지는 게 하나님의 나라의 모습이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창세기 1장 1절에서 2절 말씀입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지난주 말씀드렸습니다.
천지창조의 이야기, 창세기 1장의 이야기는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어떤 식으로 창조하셨다, 어떠한 방법으로 창조하셨다라는 그러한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기보다는 하나님께서 왜 천지를 창조하셨는지를 알려주시는 그러한 말씀인데, 여기에 천지 창조의 전체 모든 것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모습, 이야기가 나오는 것이 아니라 부분적으로 이 모세가 창세기를 기록하면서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선택해서 이것을 시적으로 표현했다라고 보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빛이 있으라 하기 전에 3절에 빛이 있으라 하심에 빛이 있었고 했는데 빛이 있으라 하기 전에 이미 땅이 있었어요. 이미 물이 있었어요. 그렇다면 땅은 언제 창조가 됐고 물은 언제 창조가 됐었을까요? 그러니까 창세기 1장은 모든 것이 어떻게 창조되어 있는지를 알려주는 대목이 아니라 왜 하나님께서 이런 식으로 창조하셨나 그 이유를 알려주는 것입니다. 그거에 대해서는 앞으로 계속해서 함께 나눌 텐데요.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아무것도 살 수 없고 아무것도 살지 않으며 어두움이 있었다라고 하죠. 자, 이것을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시냐면 질서를 세우시고 살 수 있게 만드시고 채워주십니다. 살게 하십니다. 이건 다음 주에 우리가 좀 더 살펴보겠습니다. 그런데 다음 주에 우리 이것을 살펴보기 전에 우리가 오늘 함께 생각해 보고자 하는 것은 이 천지에 관한 것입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천지, 하늘과 땅입니다. 하늘과 땅. 영어로 보니까 heavens and the earth. 여러분, heaven 하면 천국이잖아요. 천국. 근데 하늘을 천국이라고 heavens라고 했는데 이게 또 heaven이 아니고 천국이 아니고 heavens입니다. 복수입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무엇인가 좀 생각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가 죽고 앞으로 가야 할 곳, 그것을 우리는 천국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근데 그게 온전한 완벽한 그림은 아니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요한계시록에 하나님께서 예비하시는 곳이 새 하늘과 새 땅이거든요. 천지입니다. 새롭게 창조된 천지. 자, 그런데 왜 우리는 우리가 죽고 가는 것을 천국이라고 했을까요? 여기는 하늘과 땅인데 heaven and earth인데 왜 우리는 죽고 우리가 가야 할 곳을 천국이라고 했을까?
천국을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 나라, 하늘나라입니다. 하늘나라, 하늘나라. 하나님이 계시는 곳을 우리는 하늘나라라고 표현을 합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그것은 이 세상의 언어로 하나님께서 계시는 곳을 표현하기에는 그만한 말이 없기 때문입니다. 자, 그런데 하나 아셔야 될 것이요. 하나님께서 계시는 그곳이 어느 장소일까요? 하나님은 어디나 다 계시지 않으십니까? 전 세계 어디에도 계시고 우주 만물 어디에도 하나님께서 안 계시는 곳이 있나요? 아니요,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디든지 다 계십니다. 어느 한 일정된 장소가 아닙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시간도 초월하셔서 계십니다. 공간과 시간을 초월하시는 하나님. 그런 하나님이 계시는 곳을 인간의 언어로 표현할 때에 가장 적합한 말이 천국이었습니다. 하늘나라였습니다. 왜? 여러분, 하늘은요, 어디서든지 볼 수 있는 게 하늘입니다. 이 세상 어디를 가도 하늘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늘은 우러러 봅니다. 우리는 다 하늘 아래에 있기 때문에 하늘을 우러러 볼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어디에서든지 볼 수 있고 우러러 보는 그곳, 하나님께서 계신 곳을 표현하기에 가장 적합한 단어가 아닐까요? 여러분, 그래서 천국은 어떠한 이런 특정 장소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계시는 곳을 천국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죽고 하나님과 함께 하는데 하나님과 함께하기 때문에 그곳이 천국이에요. 하나님과 함께하지 않으면 그곳은 지옥입니다. 네, 지옥에는 불도 있고 고통도 있고 심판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안 계시는 곳이니까 고통밖에 살 수 없는 거예요. 고통 안에서밖에 살 수 없는 곳입니다. 천지, 하늘과 땅, 하나님 계신 곳은 하늘나라. 잘 보세요. 데살로니가 전서를 보게 되면요, 그 죽은 자들 가운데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죽은 자들에 대해서 어떻게 하나? 죽은 자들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때에 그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후에 우리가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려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한다라는 그런 말씀이 있죠. 자, 이 언어를 우리가 살펴보면요, 이게 우리가 한 천국으로 올라간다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이게 어떤 의미냐면 여러분, 왕이 전쟁에 나가서 승리하고 다시 올 때에, 승리하고 올 때에 그곳 사람들이, 그 백성들이 왕을 맞이하러 성 밖으로 나아가죠. 그리고 왕을 다 맞이하면 축하하면서 축제를 벌이면서 성 안으로 다시 들어옵니다. 왜냐하면 그곳이 거기서 사는 곳이기 때문에. 이 말씀이에요. 공중으로 올라가서 주님을 영접하면서, 왜냐하면 주님께서 승리하셨기 때문에. 그러면서 다시 와서 하나님과 함께 더불어, 주님과 함께 더불어 있는 곳, 그곳이 천국입니다. 하나님과 함께 있는 곳이 천국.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 축복. 여러분, 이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 잠시 묵상할까요? 다음의 질문들 가지고 잠시 묵상하는 시간 가지실 텐데요. 혹시 필요하시면 잠깐 멈추시고 묵상하시고 계속해서 들으셔도 됩니다. 하나님께서 계시는 곳이 천국인데 나는 그렇다면 천국에 살기를 소망하면서 매일 주님과 동행하고 있습니까? 내가 계속해서 주님과 동행하면서 이 소망을 함께 나누려면 이번 주 내가 실천해야 할 그 현실적인 그러한 것들은 과연 무엇이 있을까요? 천국의 소망을 가지고 이번 주도 주 안에서 승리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